순서는 사회자 공통 질문에 대한 후보자의 의견을 들어보는 순서로 제가 질문을 드리면 각 후보께서 순서에 따라서 일 분 삼십 초 이내의 답변을 하면 됩니다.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인들의 비리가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국민의 원성을 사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어느 곳보다도 청렴하고 존경받아야 할 정치권이 이러한 문제를 안고 있다는 것은 부끄러워해야 할 일인데요. 정치인의 알선과 청탁 방지 등 비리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떤 대책을 갖고 계신지 묻겠습니다. 답변은 심윤조 후보가 먼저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작년 십일월 여론조사에 의하면 정치인들 하면 떠오른다는 게 부정부패다 하는 답을 주신 사람들이 무려 오십사 퍼센트에 이릅니다. 아, 이렇게 부정부패가 만연하게 되면은 열심히 그리고 묵묵히 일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고 공정한 사회를 이룰 수 없습니다. 이것은 사회를 발전시키는 활기와 동력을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또 부정부패가 만연하면 제대로 쓰여야 될 곳의 재원이 제대로 쓰이지 못하기 때문에 국가 경쟁력이 떨어지고 바로 우리들의 삶의 수준이 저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고쳐야 되고 저, 어, 새누리당은 이에 따라서 공직자 윤리법이라든지 형법상의 어, 뇌물죄를 더욱 강화하고 엄격히 적용할 생각입니다. 이번에 새누리당은 당명을 개정했습니다. 과거의 한나라당에서 새누리당으로 바꿨습니다. 단순히 당명만 개정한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과거와 단절하겠다 하는 강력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것은 신뢰와 원칙의 정치인 박근혜 대표가 선두에 서서 지휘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천십이 년 올해가 바로 정치개혁의 원년이 될 것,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정치에서 부패의 고리를 끊고 새로운 정치로 향해 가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 심윤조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어서 김성욱 후보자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최근 외교부의 그 씨엔케이 주가 조작, 정경유착 등 모든 비리, 민원 해결 대가 등이 밀실에서 담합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김성욱은 어, 제 공약, 공약 중에 하나로서 모든 민원을 지역 민원들과, 민원인들과 함께 월 이 회 오픈 간담회를 사 년 내내 당선되면 실시하여 현장에서 오픈 공간에서 민원을 파악하고 또 현장에서 민원을 해결하고 또 고충과 불편, 불편을 현장에서 경감 또는 완화하는 자리로 만들겠습니다. 오픈 공간에서 민원인을 만나면 부패나 비리가 조금 더 사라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비리 정치인에 대한 대통령의 사면권을 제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늘 처벌받고 나면 또 금방 사면되고 하다 보니까 비리에 대한 면역이 생기는 악순환이 되풀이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금번 선거에서 투명한 선거의 일환으로 정치 펀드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정치를 하겠다는 저의 강력한 의지기도 합니다. 아, 또 정치 펀드에 많이 좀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의 다양화에 기여하고 국민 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중소기업을 보호 육성해야 하는 것은 꼭 필요한 사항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 경제는 대기업 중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경제체제의 장기적인 건전화를 위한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상생 방안은 무엇일까요? 이번 질문에 대한 답변은 김성욱 후보부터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이명박 대통령께서 재벌이 빵집까지 하느냐고 말 한마디 하자 제빵, 순대, 청국장, 뭐 카페 사업 등 골목 사업에서 대기업이 철수한다고 합니다. 잘된 일입니다. 대통령이 호통 한번 치면 될 것을 지금까지 사 년, 오 년 임기가 다 끝날 때까지 이제 일 년 남겨놓고 그러고 있습니다. 참 아쉽기 짝이 없습니다. 진작 좀 그러실 것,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미 서민들과 소상공인들은 고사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아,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으로서는 대기업이 하도급을 할 때 불법 하도급을 못하도록 법으로 강제하고 또 일값, 일감 몰아주기 방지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중소기업과 자영업자 보호정책으로 각 지역에 중소기업 지원센터를 설립하도록 하여 은퇴금융인, 세무사, 공무원, 경영인 등 전문인으로 구성된 경영지원팀을 구성하여 소상, 어, 소상공인이나 어, 자영업자가 신청을 하면 사업 현장으로 어, 경영지원팀이 찾아가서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은퇴 전문가들의 경영지원팀에 일하는 것은 노인 일자리 어, 창출에도 아마 기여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심윤조 후보 답변해 주시죠.
네, 어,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에 있어서 대기업의 기여와 역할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아, 특히 경제, 우리나라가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물론 국민 여러분 모두가 힘을 합친 것도 있고 거기에 우리의 대기업의 역할도 또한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아, 그러나 대기업이 승자 독자, 승자 독식 자세를 갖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승자 독식 자세는 그 사회의 통합을 저해하고 양극화를 심화함으로써 오히려 여러 가지 사회 비용을 초래합니다. 이것은 곧 기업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대기업에게도 결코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기업이 중소기업과 상생하는 자세를 갖고 이것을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또 정부도 중소기업을 적극 육성하고 지원해야 됩니다. 새누리당은 이에 따라서 경제 민주화 차원에서 대기업의 무분별한 중소기업 사업 영역에 진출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합니다. 또한 강남에는 삼천여 개의 중소기업들이 있습니다. 저는 저의 외교관 경험을 살려서 이러한 중소기업이 외국의 여러 유수한 중소기업과의 연대를 갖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있던 오스트리아나 주변의 독일은 특히 중소기업 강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 나라와 기업들과 기술제휴, 투자 유치, 또 해외 시장 개척에 적극 힘쓸 예정입니다.
네. 아, 이번 질문은 에너지 절약 및 대체 에너지 개발의